아직 안 치웠다. 와, 와, 여기는 안 치웠어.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파란 색깔이에요, 파란색.
자, 오늘이 오일입니다. 자, 여자부 경기 첫 번째.
강 집사님 그거 보세요.
우리 여기다 넣어야 돼.
자, 프레 됐습니다. 강예사님한테 무조건 줘. 자, 가까이 가서 바꿔. 또. 아, 빠졌어요. 다시 주스키 잡아요. 아, 김연희 쇼됐습니다만 골대 밖으로 나갑니다. 자, 강대현 골키퍼. 자, 김연희. 자, 패스합니다. 뛰어가서 잡아줘야 되는데요. 정봉도 공 잡아요. 슛! 아, 잡아냅니다. 골키퍼 다시. 자, 아, 좋아요. 다시. 자, 허미숙. 자, 주스키. 자, 다시 달고 가버려, 달고 가버려.
미끄러질까봐 못 뛰겠어. 아니, 미끄러질까봐 못 뛰겠어.
자,
우리 어쩌고
자, 아웃 홍진볼. 정진볼이야?
우리 일로 놔야 돼, 일로 놔야 돼.
자, 뒤로 패스합니다. 홍현숙.
자, 김연희 정몽덕 잡지 못합니다. 아웃되네요.
현수 여기.
자, 홍현숙 찼습니다. 자, 김연희 잡아요. 김연희. 자, 올라갑니다. 김연희. 아웃됩니다. 자, 청팀볼이에요.
아이고.
자, 주스키 찼어요. 좋아요. 잡았어요. 아, 김연희 올라가요. 자, 경기를 해본 사람하고 안 해본 사람하고 틀리니까 그게 틀려요. 자, 허미숙. 아, 뺏겼어요. 자, 신혜민이. 아, 좋아요. 세게 높이. 골이. 자, 허수아비 아저씨가 서가지고 들어갔어요.
오늘 그 역할이구만. 오늘 정혜수 선수. 정혜수 그 역할이야.
자, 일 대 영. 자, 홍팀이 이기고 있어요. 자, 패스가 잘 되면 좋고 안 되면 안 되는 거니까. 뒤로 주면은, 뒤로 주면 뒤에서 가해로 올려주는 거야. 그렇지. 과감하게 달라붙어 버려. 아웃.
선생님이 가운데로 가라고?
자, 가해로, 가해로 빼줘, 가해로. 가해로 길게 빼. 자, 좋아요.
우리 편이 아니었어.
잡아, 잡아, 잡고. 사람한테. 아, 허미숙이 좋았는데요. 자, 신혜, 신혜민이가 찼어요. 자, 골킵 정현수. 자, 오늘 골키퍼로 들어갔는데요. 자, 몇 개나 먹을지 쉬어봐야죠. 자, 정몽덕 튀었어요. 슛! 골이 됩니다. 자, 아, 이진희 선수가 골을 또 넣었네요. 와.
아, 오늘 집에 오늘 허수아비야. 오늘 너무 화지는 거 아니야?
자, 다시
오늘 정현수 허수아비야. 허수아비 알지?
정몽덕. 자, 빼줍니다.
자, 맞춰봐. 가까이 가.
자, 허미숙 또 뺏겼어요.
다 멀어져 왜?
자, 좋아요. 다시 여유 있게 사람이 없잖아요. 뒤에 슛! 한 번 더. 우와! 저 거북이한테 주면 거북이가 뛰냐? 다시 공 왔어요. 좋아요. 아주 뭐 아주 경기하기 아주 좋은 날씨예요 오늘. 자, 좋아요. 가운데 주고. 세게 주니까 안 돼요. 아웃입니다. 세게 주면 안 돼요. 천천히. 연결을 가까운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제 패스가 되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끼리 줘도 충분해. 자, 정현자 찼어요. 어, 신혜민. 뒤에 저, 그렇죠. 이진이 줬어요. 이진이. 다시 공 잡아요. 자, 골키피 잡았어요. 수수키 슛! 아. 자, 이 대 일입니까? 자, 신유민. 슛! 그렇지. 신혜민이가 처리했어요. 달려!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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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허미숙이가 가르쳤어요. 주스키! 아, 허미숙! 자, 골키피. 아웃됩니다, 골키피. 자, 정현자 뺐어요. 주스키 잡아요. 정현자 다시 올라. 자, 정현수 골키퍼 던졌어요.
아, 정봉덕의 연결! 안 돼요. 패스하고 가야 돼요. 슛 때리려면 안 되죠. 사람이 앞에 있으니까. 자, 김연희. 아, 패스가 쉬워요. 패스. 패스가 쉬워요. 항상. 자, 골키퍼. 강대현. 좋아, 좋아요. 한 번 더. 신혜민 왔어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웃. 그, 짧게 짧게 줘요. 짧게 짧게. 짧게 짧게 줘. 아유, 골라인 밖으로 나가네요. 사람이 없는 쪽으로 빨리 가 있어야 공이 가지. 아웃, 청팀볼. 아, 자, 이진이. 아, 놓치네요. 걸. 자, 잡습니까? 잡았습니다. 아, 프레 프레 계속 해도 돼.
손으로 잡아봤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그래?
자, 자, 다시 허미숙 아웃됩니다. 자, 신유민 아웃됩니다. 사람이 없는 쪽으로 가서 섰어 있어야지. 자, 살았어요. 갑니다. 장현숙, 정모덕. 아, 나이스 패스를 했는데 잘못해버렸네요. 자, 패스 길을 알아야 되는데 길을 몰라요. 그게 안 되니까.
얘기를 해. 얘기를 안 하면.
자, 정현수. 아, 코너킥입니다.
영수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영수형이 더 잘 먹는 것 같은데.
원장 이거 공격하러 가야지. 어디가 어디가. 공격하러 가야지.
골킥.
짧게 차야 돼. 짧게 빨리빨리 차야 돼. 뒤에 종아리 안 그거 갖고 오지. 그 일부러 넣으라고 하고. 빨리빨리 줍시다. 빨리빨리 들어.